은혜됩니다. 찬양을 하니까, 찬양을 하면 천군 천사가 막 춤을 춰요.
아멘.
찬양할 때. 환상 중에도 찬양할 때 보면 흰 옷 입은 천사들이 막 빙 돌려가지고 춤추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보여요.
아멘.
그게 기뻐하신다는 것이죠.
아멘.
또 찬양하는데 안 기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? <laughs> 우리도 좋은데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할까?
네.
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기뻐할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래서 황소 한 마리 드린다고 그러잖아요. 저와 여러분이 찬양이 잘하든 못하든, 잘하든 못하든 하나님이 주신 찬양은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
아멘.
우리 생각에 잘하고 못하는 것이지, 아니 이제 막 태어난 10달 된 아이가 아빠를 갖다 아빠 아빠 이만 해도 그렇게 좋아하잖아요. <laughs> 아이들 안 키워봤어요? <laughs> 말을 못하는데도 아니 아빠 그래도 엄마 이상하게 아빠보다 엄마를 먼저 배우더라고.
젖을
그래서 왜 그런가 그랬더니 그 말이 정답이에요.
예, 엄마 뱃속에서 나오고,
엄마 뱃속에서 나고 젖을 먹기 때문에 엄마를 갖다가 더 찾는 거예요.
예, 그래, 엄마
그리고 혹시 왜 애들이 요새 들이받는지 아세요?
소젖을 예, 소젖을 먹고
소젖을 먹어서 그래. 엄마를 젖을 먹으면 들이받지 않는데 소젖을 먹으니까 수시로 들이받는 거예요. 소가 들이받잖아요. 그래서 이게 영적인 다 뜻이 있고, 또 춤을 왜 추는지 아세요? 춤을. 아까 춤추셨잖아요.
예,
춤을 왜 추셨냐면 춤도 영적인 것이 있어요. 우리가 막 춤추고 뛸 때, 예? 어둠의 영이 떠나가는 거예요.
아멘.
이거 다시 말로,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개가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왜 뭐해요?
막 털지요, 물을.
그 깝깝한 게 털어지라고 터는 거예요. 이게 영적 의미예요. 털어낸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막 깝깝하니까 어둠의 영이 떠나라고, 떠나가게 떠나가라고 터는 거예요. 그 춤출 때 저와 여러분들 계속 기뻐서 춤춰야 돼요.
네,
춤추고 싶을 때. 그러나 춤추는 것도 또 대예배 드리고 있는데 혼자서 춤추면 또 이상하니까, 그거는 또 절제를 하고, 또 일반 이렇게 기도원 같은 데서는 막 뱅글뱅글 춤추잖아요.
그렇죠.
북치고 장구치고 옛날에 얼마나 춤추고 방언기도 하고 했습니까? 그런 것들이 다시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.